3강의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3강은 다문화 상담을 전통적 상담과 비교해 가면서 다문화 상담의 전반을 개괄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문화 상담을 넓은 의미로 보면 모든 국가는 다문화 사회로 진행되고 있고 모든 상담은 다문화 상담이다 라고 정의할 수 있겠습니다. 다문화 상담의 영역은 인종과 민족 문제뿐만 아니라 성, 노인, 여성, 장애인, 이민, 난민 등으로 다양하게 정의할 수 있습니다. 다문화 상담의 전제는 상담자는 인지적 이해와 지적 유능성만으로는 상담이 충분치 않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다문화주의, 다양성, 인종, 문화, 민족성과 같은 개념들은 인지적 개념 이상의 것이다. 즉, 이러한 다문화와 관련된 개념들은 그 개념을 아는 것만으로는 미흡하다. 인지하는 것을 넘어 그 의미를 인지정서적으로 충분히 공감하고 수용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즉, 문화적 능력을 함양하기 위해 무엇보다도 인간의 감정적 반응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문화 상담은 전통적 상담과 심리치료가 어떻게 문화적 억압을 행하고 있는지에 대한 반작용으로부터 시작된 것인지도 모릅니다. 다문화 상담은 인종에 대한 비판이 아니라 주의, 즉 백인 우월주의니 차별주의니 하는 것에 대한 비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clears throat> 사회체계와 다문화 상담의 관계를 설명하겠습니다. 어떤 개인이 비주류 인종으로 살아가는 것 자체만으로도 무력감을 느낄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인종적 차이가 문제가 아니라 인종적 소수 집단에 대한 사회적 인식이 주류 집단에 속한 사람들에게는 편견을 만들도록 부추길 수 있다라는 겁니다. 비주류 집단이 당면하는 차별, 선입견, 불의 등의 문제는 이미 사회체계에 내재해 있는 문제입니다. 이러한 사회체계 위에서 진행되는 것이 다문화 상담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정신역동적 접근을 제1세력이라고 하면 인지행동적 접근을 2세력, 인간중심 상담을 3세력, 그리고 다문화 상담을 사세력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사회정의 옹호 상담을 오세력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clears throat> 다문화 상담으로 들어가기 전에 문화적 보편성과 문화 상대주의, 다문화주의의 포용적, 폐쇄적 특징, 상담의 사회 정치적 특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문화 상담은 <clears throat> 문화적 보편성과 문화상대주의 중 어느 입장을 취하는가? 즉, 치료는 문화적 보편성에 근거해야 하는가? 아니면 문화상대주의에 근거해야 하는가? 어느 한쪽에 다소 비중을 둘 수는 있어도 하나의 입장만을 채택하는 사람은 거의 없을 겁니다. 문화적 보편성을 지지하는 사람은 장애에 대한 치료에 초점을 두는 반면에 문화적 상대성을 지지하는 사람은 문화와 장애가 그 문화 안에서 어떻게 표현되느냐에 초점을 둘 것입니다. 다음은 다문화주의는 포용적일까 폐쇄적인 특징을 가질까? 이 또한 극단적으로 모든 상담이 다문화적이라고 하면 모든 차이를 개인 차이로 보기 때문에 다문화의 개념을 무의미하게 만들어 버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다문화주의는 지나치게 포용적이지도 지나치게 폐쇄적이지도 않다는 입장일 수밖에 없습니다. 다음 상담의 사회 정치적 특징은 어떠한가? 전통적 상담이 소수 집단의 문화적 가치나 차이를 일탈적이고 병리적인 것으로 정의하여 그들에게 문화적으로 적절한 돌봄을 거부하고 지배문화의 가치를 강요함으로써 문화적으로 다른 집단들에게 해를 입혀왔다고 보는 것이 다문화 상담자들의 입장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clears throat> 다면적 정체성의 세 가지 틀은 옆의 그림에서 나타난 것처럼 개인적 수준, 집단적 수준, 보편적 수준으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개인적 수준은 독자성을 의미하는 것으로 모든 개인은 어떤 측면에서 다른 어떤 사람과도 비슷하지 않다는 입장을 취하는 것입니다. 집단적 수준은 문화적 가치와 신념은 공유된다는 의미로 모든 개인은 어떤 측면에서 다른 사람들과 비슷하기도 하다는 입장을 취합니다.
보편적 수준은 모든 인간은 공통적 특징을 갖고 있다는 의미로 모든 개인은 어떤 측면에서는 모든 사람과 같다는 입장을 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문화적으로 유능한 상담자는 어떤 것도 부정하지 않은 채 모든 수준에 접촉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clears throat> 심리학과 정신건강은 근본적으로 개인적이고 보편적 편향을 갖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심리학과 정신건강 전문가들은 일반적으로 집단적 수준보다는 개인적 수준 또는 보편적 수준의 정체성에 초점을 두는 이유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 사회는 엄격한 개인주의의 개념을 바탕으로 발생했다고 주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통적으로 자율성, 독립, 독자성을 가치 있다고 여긴다는 겁니다. 예를 들면 <clears throat> 남에게 의지하지 마라. 네 스스로 해라. 이러한 말들에 익숙한 것만 봐도 우리는 개인적 수준에 좀 더 익숙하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는 것이요. 또한 심리학의 전통은 보편적 수준과 일치한다는 겁니다. 즉, 인간 행동을 설명할 때 보편적 사실, 보편적 원리, 법칙 등을 추구한다는 겁니다. 또한 사회정치적으로 집단 수준의 정체성 연구에 소홀히 해왔다는 것을 우리는 역사적으로 알 수 있습니다. 인종, 성, 장애 등은 차별적 이슈와 개인적 편견에 대한 불쾌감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의식적으로 피해왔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까지의 심리학과 정신건강은 집단적 수준보다는 개인적, 보편적 수준에 편향될 수밖에 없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가 사용하는 주교재의 저자인 데럴드 윙수는 다문화 상담과 치료는 조력하는 역할이자 과정이다. 내담자의 생활 경험과 문화적 가치의 일관된 상담 목표와 양식들을 사용한다. 내담자의 정체성을 개인, 집단, 그리고 보편적 측면을 포함하는 것으로 인정하고 조력 과정에서 개인적 문화, 특수적 전략과 역할을 사용하며 내담자와 내담자 체계를 평가하고 진단하며 치료할 때 개인주의와 집단주의 간 균형을 맞춘다고 정의하였습니다. 이를 구체적으로 설명하면 교육, 자문, 옹호의 조력의 역할과 과정을 전통적인 상담자나 치료자 역할에 보충 보완해야 하며 생활 경험 및 문화적 가치와 조화를 위해 충고와 제언이 어떤 문화 집단에서는 보다 효율적으로 사용될 필요가 있다고 합니다. 또한 어떤 개인을 진단할 때 개인적, 집단적, 보편적 차원으로 인식해야 한다. 만약 인간을 총체적으로 인식하는 데 실패하게 되면 어떤 형태의 조력도 개인이 가진 정체성의 중요한 측면이 부정될 수밖에 없다고 합니다. 또한 보편적 및 문화 특수적 전략이 필요한 이유는 아시아계 미국인은 직접적이고 적극적인 접근을 취하는 것을 효율적으로 생각하는 데 반해서 아프리카 미국인은 정직하게 자기 개방을 하는 조력자를 존경한다고 합니다. 내담자는 한 개인으로만 지각되는 것이 아니라 그의 사회적 문화적 맥락의 산물로 개인을 지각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므로 다문화 상담은 변화의 초점을 개별 내담자보다 내담자의 체계를 바꾸는 것으로 옮겨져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전통적 상담, 다문화 상담, 사회정의 상담을 X축의 왼쪽을 개인으로 놓고 오른쪽으로 갈수록 집단과 사회 체제로 놓는다면 전통적 상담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기울어진 선이 되고 다문화 상담은 포물선이 되며 사회정의 상담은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기울어진 선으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즉, 전통적 상담이 개인 상담의 대상과 문제를 <clears throat> 그러니까 전통적 상담이 상담의 대상과 문제를 개인에 두고 개인의 변화의 목적을 둔다면 사회정의 상담은 사회체계 변화에, 또한 다문화 상담은 전통적 상담과 사회정의 상담 중간에 위치하는 즉 개인적 문제를 치료하여 개인의 성숙과 역량을 강화하는 동시에 체계의 개선에 목적을 두는 상담이라고 정의할 수 있겠습니다. <clears throat> 전통적 상담의 주요 관점은 병리적인 척도와 개인을 변화시키는 능력에 초점을 두고 있으며, 상담 기법은 주로 언어를 중심으로 하는 언어 중심 상담을 취하며 사회 정치적인 영향력을 무시한 상담 접근 관점을 취하고 있습니다. 또한 전통적 상담은 심리 발달이 선형적이며 문화적 동질성을 바탕으로 보편적인 과정이 중요하다는 규칙성의 적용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상담 분야에 영향력을 미친 심리학자는 거의 모두가 유럽의 문화를 수요한 인물들이라는 것을 참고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사회정의 상담자는 내담자의 삶에 가해지는 사회 체계적 차별과 억압에 대응하기 위해 내담자가 자신의 권리를 주장하고 스스로를 옹호할 수 있는 역량을 강화한다. 또한 상담자는 상담실 밖 자원을 결집시키고 환경 개선을 위해 활동함으로써 문제를 유발하는 사회 환경을 변화시키는 데 참여한다. 상담자는 상담실 밖 체계에 존재하는 문제 유발 요소에 개입함으로써 예방적 접근을 취한다. 구성원 누구도 특권을 빼앗기거나 억압과 차별을 받지 않는 정의로운 사회를 구현한다. 상담자는 상담실 밖 내담자의 삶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상담자는 상담실 안과 밖에서 억압과 차별을 제거하기 위해 활동한다는 것이 사회정의 상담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실존주의 상담 심리학자 레잉이 말한 것을 한번 볼까요? 정신분열증은 항상 건강한 사회에 나타나는 병리적 반응인가? 아니면 정신분열증이 병리적 사회에 대한 건강한 반응인가? 여러분들 한번 숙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이장훈은 상담은 자신의 행동과 삶의 변화를 희망하는 내담자가 상담자를 만나 당면한 문제를 해결하고 심리적 성장을 이루는 전문적인 과정으로 정의하고 있습니다.
다문화 상담은 내담자를 이해하기 위해 내담자가 태어나서 성장한 배경의 문화적 특징과 상담자의 문화적 특징에 대한 인식을 상담 작업에 통합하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다문화 상담을 정의하고 있습니다. 다문화 상담도 전통 상담과 마찬가지로 내담자가 스스로 자신의 문제를 이해하고 해결하도록 돕는 것을 1차적인 목적으로 한다. 다만 내담자 문제의 원인에 사회 체계적 억압과 차별의 요소가 있음을 중요하게 다룬다는 점에서 전통 상담과 다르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사라 윈터는 우리가 억압받는 사람들의 목소리를 들을 수 있는 능력을 촉진하거나 차단하는 것은 우리 안에 있는 감정이다. 이러한 감정은 우리 자신이 인종적 문화적 존재임을 깊이 이해하고 문화적으로 다양한 내담자의 관점을 이해하도록 강화할 수도 있고 약화시킬 수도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만큼 우리 이 감정이라고 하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이 감정이라고 하는 것이 바로 뭐라고요? 우리가 억압받는 사람들의 목소리를 들을 수 있는 능력을 촉진하거나 차단할 수 있는 것이 바로 감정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잖아요. 상담자는 상담 장면에서 상담자의 영향력을 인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즉, 상담자는 은연중에 자신의 문화 안에서 체득된 문화적 산물이 내담자에게 긍정적, 부정적으로 작용한다는 것을 민감하게 인식하고 상담에 임해야 합니다. 문화는 사회 구성원에 의하여 습득, 공유, 전달되는 행동 양식이나 생활 양식의 과정이며 그 과정에서 이룩한 물질적, 정신적 실체를 통틀어서 이르는 말입니다. 상담자 자신의 문화적 특징을 알지 못하면 상담자가 의도하지 못하는 사이에 내담자에게 차별과 억압을 행사할 우려가 있습니다. 유학생들에게 그 사람들이라는 말에서도 유학생 당사자들은 억압을 받을 수 있습니다. 가정 형편이 어려운 내담자에게는 여행이라는 말은 받아들이기가 어려운 제안일 수 있습니다. 상담자가 선의로 제안한 기분전환 여행을 내담자는 선뜻 받아들이지 못하는 자신에게 문제가 있다고 느끼고 실패감을 경험할 수도 있습니다. 내담자는 상담자가 알지 못하는 사이에 상담에서 차별과 억압을 느낄 수 있습니다. 차별과 억압을 느끼는 내담자가 상담자 앞에서 문제를 개방하고 상담자를 자신의 내면으로 초대하기는 어려울 것입니다. 그러므로 상담자는 상담자 자신의 문화적 특징을 이해하고 상담 장면에서 내담자에게 미칠 수 있다는 것을 민감하게 받아들여야 한다는 겁니다. <clears throat> 상담자는 내담자의 문화적 특징을 이해하고 상담 장면에 적용해야 합니다. 내담자를 둘러싸고 내담자와 끊임없이 상호작용하며 유무형의 결과를 남기는 체계는 내담자의 성장 배경이 되고, 체계의 특징은 내담자로 하여금 독특한 문화적 특징으로 작용합니다. 내담자 문화와 상담자 문화의 차이를 이해하고 그러한 차이가 상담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해 인지하고 상담에 임해야 우리가 제대로 상담을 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이상으로 3강의 강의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경청해 주시느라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